자, 오이쿠. 자, 오늘은 예, 텐션이 낮죠? 텐션이 낮으면 뭐다? 헬스장에서 휴게 시간에 녹음을 하는 거다. 아무도 없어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오늘은 pull day입니다. Pull day. Push 말고 pull day. 그래갖고 오늘은 등이랑 음, 후면 어깨랑 이두 진행을 해줬고요. 첫 번째로는 풀업을 진행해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으로는 메인 운동으로 seated row 잡아줬고요. 조금 중량감 있게 잡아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두 장 반? 세 장, 세 장은 안 꼈고 두 장 반에 반 정도는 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원래는 한 세 장까지 또 끼는데 오늘은 약간 최대한 컨트롤, 견갑 컨트롤이 잘 되게 하고 싶어갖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무게를 살짝은 다섯, 낮췄습니다. 그래도 무겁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정도 템포, 한 셋, 하나 정도 템포로 가져갔습니다. 나머지도 비슷하게 갔고요. 자, 이거는 어, 백이십이니까 아, 아, 아니네. 이게 세 장, 이게 세 장이구나. 세 장 꼈네요. 허허허. 네, 네 장 안 꼈습니다. 세 장 반. 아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쪼꼬미로 운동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 운동으로 T-bar row 진행해줬습니다. 물론 두 장으로 하다가 조금 중량감 있게 하고 싶어갖고 제가 선택을 했죠. 대신에 개수를 조금 줄였긴 했고. 요즘, 아니, 이거 T-bar row 할 때, 이번 제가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T-bar row를 할 때 조금 넓게 그립을 잡아갖고 살짝 불편했는데 괜찮습니다. 다음부터 조금 좁게 잡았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그리고 제 친구가 지금 보조를 하고 있는데 카메라를 다 가렸죠. 싸가지 없는 새끼. 그치만 보조하다가 그런 거니까 뭐 어쩔 수가 없죠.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니까요. 자, 무게 쪼꼬미 오 킬로그램 하나 껴갖고 진행을 해줬고요. 마지막에는 어, 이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만 껴서 운동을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T-bar row는 마무리하고요. 자, 그 다음에 lat pulldown 진행했습니다. Lat pulldown은 wide grip을 안 하고 close grip 했습니다. Close grip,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립이죠. 이 close grip 했을 때가 느낌이 가장 좋은 것 같죠. 이거 좀 애용하고 있고, wide grip 같은 경우는 왜인지 모르겠는데 많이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어색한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wide lat pulldown 조금 진행해줘야 되긴 하는데, 아, 근데 wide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풀업을 해서 그런지 살짝 애매, 애매모모 하더라고요. 애매모모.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close grip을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선호하는 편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많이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편하고 편하고 음, 편하고 해갖고 진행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lat pulldown도 최대한 중량감 있게 진행을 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왜냐면은 무게는 소중하니까요. 자, 그리고 shrug 진행해줬고요. 템포 최대한 조절하면서 날개뼈 컨트롤, 날개뼈 컨트롤 최대한 하면서 진행해줬습니다. 왜냐면은 아 그리고 shrug를 여러분들이 잘 안하고 뭐 승, 윗승목, 상부 승모근을 잘 안하는데 저는 가끔 넣어주거든요. 넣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승, 사람이 승모가 있어야지 조금 이게 풍채도 있고 남자다워 보이고 하는 면이 있는데 몇몇 분들이 이걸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한다고 안 커져요. 그러니까 해야 돼요. 이 승모를 했을 때 퍼포먼스 올라가는 게 좀 여러 개가 있기, 이거 뭐 고무고무 뭐야 이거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있기 때문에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후면 lat pulldown 변형을 해갖고 어, 후면으로 진행해줬습니다. 날개뼈 약간 벌리면서 날개뼈는 냅두고 팔만 갖고 온다는 느낌으로 후면 자극을 슥슥슥 줘봤고요. 이것도 제가 조금 가끔 후면 할 때 하는 거죠. 레이즈랑 뭐 face pull 하는 게 너무 지겹다 싶으면은 요걸 하는 편입니다. 아니면 너무 많이 했다거나 아니면 중량감이 살짝 후면에 조금 더 필요한 것 같다거나 하면은 넣는 편인데, 웬만하면은 후면은 중량보다는 어, 횟수, 반복 횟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면은 작은 근육이기 때문에 자극을 다른 데 다 뺏겨갖고 웬만하면은 저도 이건 안 하고 좀 레이즈로 가볍게 많이 많은 개수를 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chill guy이기 때문에. 우와, 그냥 언어 유희 미친 거죠. 그냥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후면 어깨는 하나밖에 안 해줬어요. 왜냐면 어깨 같은 거는 많이 하니까. 그리고 바벨 컬 진행해줬고요. 중량감 있게 하기 위해서 사십 킬로그램로 일단은 진행해줬고요. 어, 요거 살짝 한번 살짝 부딪혀주면서 그 다음에 그리고 이두는 전부 다 아까 봤, 앞에서 보셨죠? 다 두 세트씩밖에 안 했습니다. 일부러요. 이걸 세 세트, 네 세트씩 갖고 가버리면은 너무 지치고, 그러니까 이미, 이미 등 때문에 이미 지쳐 있어갖고 뭐 개수도 안 나올 뿐더러 해봤자 저는, 아, 해보면, 하면 무조건 좋긴 하겠죠. 근데 저는 굳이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일부러 안 넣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제가 어디까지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 중간에 회원님이 잠깐 저를 찾으셔갖고 잠깐 갔다 왔는데 까먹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빈 바로 해도 이렇게 충분히 털려갖고 빈 바로도 한번 개수 많이 쳐서 이두를 오랜만에 개수 많이 쳐서 진행 한번 해줬습니다. 그리고 preacher curl 진행해줬고요. 머신에서 하는 거 이거 좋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방금 이렇게 팍 왜 들었냐면 앞에서 하니까 닿더라고. 최대 이완이 안 되더라고. 그래갖고 최대 이완이 되게끔 조금 더 뒤에서 개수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확 들었었고요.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 엉덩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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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러워. 제가 이때도 한번 뭐라 했었어요. 아, 왜 나랑 한 거야 얼마고 이걸 운동을 얼마나 하고 바로 옆에 카메라가 있는데 이거 가리면 되냐 이 새끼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막 이러면서 뭐라 하긴 했는데 뭐 저희 사이에는 그 정도는 뭐 그냥 디폴트 값, 그냥 항상 하던 값 이기 때문에 저 친구도 상처를 안 받았겠죠. 뭐 원래 제 친구가 조금 감성적인 친구라 저희 하는 꼬라지 봐요. 뭐라 해야 되겠죠. 그리고 seated hammer curl 진행을 해줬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죠. 저는 해머 curl은 항상 해머 curl 동작은 항상 들어야, 들어가야 된다 생각해갖고 매, 맨날 맨날 넣어주고 있습니다. 해머 curl을 안 할 때면은 뭐 neutral grip pull-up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항상 해머 curl의 자세가 나오는 팔 운동을 꼭꼭 넣고 있습니다. 자, 이걸로 오늘 운동 마무리 했고요. 자, 끝!